오늘은 뭡니까?
자꾸 설정할 겁니까? 비빔짬뽕 먹고 싶다며.
맛있겠다.
모자랄 것 같아. 밥 비벼 먹자.
응.
계란 후라이 올려야 되는데?
그치?
응. 맛있어 보여?
응.
자. 더워. 간단하네.
고생했어.
더워. 비 온데도 더워. 그러게. 이거 시원한 맛이 없네. 냉장고에 안 넣어놔서 그런가. 익기는 익었지?
응. 볼만해.
안 짜? 괜찮아?
응. <clears throat> 메뉴 정하는 것도 힘들어.
뭘 맛있는 걸 먹어야 되나. 아, 비 와서 그런지 더 더워. 습하고.
응.
비 온데도 삼십 도요?
얼마나 더울라고 이번 연도.
맛있다.
내가 좋아하는 맛이야.
응.
대패 삼겹살 왜 이렇게 맛있어?
응?
대패 삼겹살 왜 이렇게 맛있어?
아, 맛있다고?
응.
고기가 들어가야 맛있나 봐, 확실히.
얘도 엄청 좋아하겠네.
응.
대표는 사오자.
이거면?
응.
있어.
아, 그래?
응, 내가 두 개밖에 안 싸는 거야.
왜?
하나씩 먹으면 될 것 같아서. 근데 생각보다 양이 작네? 근데 밥에도 먹어보고 싶어.
처음처럼 잘 만들었네.
점점 괜찮아?
응.
왜 시원한 맛이 없지?
다시다를 넣어야 되나?
그놈의 다시다.
다시다 만능설.
액젓이 안 들어가서 그런가? 음, 뭐가 부족하지? 이 레시피대로 만들었거든? 인터넷 나와 있는 레시피대로?
면이 벌써 없어.
어머니한테 물어봐야겠다. 어. 밥 먹을 거지? 밥 데필래. 미리 데펴놔야지.
맛있다.
맛있지?
음.
데폈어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다 먹었어?
그러게.
불맛 나지? 살짝.
조금.
불맛 기름 넣었어.
파유?
어.
면도 맛있다 이게.
냉면?
음.
응. 식자재마트에서 산 건데. 반씩 먹자.
응? 많은데?
많다고?
응. 좀 줘?
아니. 또 만들어주면 되지 뭐 이따가. 오빠 더 먹을 거지?
응. 다 먹네.
응. 더 줘?
균형 좀. 응. 됐어. 바람 엄청 분다.
어, 짤 것 같은데?
이게 너 거야?
밥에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. 면보다.
아, 나 근데 면이 맛있었어. 뭐, 면이 너무 맛있었어. <clears throat> 아, 이거 또 <clears throat> 하게 되네. 미안해.
말하기 전에 <laughs> 이렇게 하고 해.
<clears throat> 편집각을 만들어 놓고 해? 아, 이거 왜 자꾸 하지?
습관인가 봐.
어, 자동으로 나오네. 나도 모르게. 듣기 싫으면 하겠다.
<laughs> 엄청 많이 하거든. 밥이 더 맛있지?
음. 음? 면이 더 맛있어. 배고플 때 먹어서 그런가, 면은?
응, 난 밥이 더 맛있는데?
나도 영상 보면서 느끼는 건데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서는 버릇도 있더라고 내가.
응. 오빠가 나한테 지적했던 거 옛날에.
응?
국 먹을 때
응.
내가 국물 이렇게 마시고 털잖아.
응.
그거 하지 말라고 막 나한테 했었잖아.
자기 거에는 상관없지. 같이 먹는 데다 그러면은.
아니 근데 보기가 별로 안 좋지 않아.
음. 아, 아 엄청 많이 먹네.
응?
엄청 많아.
밥이?
음. 싹 드니까
응. 국물만 보면 그냥 짬뽕 아니야? 나 짬뽕 가루 넣어서 그래.
맛있어.
먹을수록 괜찮은 것 같아. 나박김치.
많긴 많다. 엄청 배부르다. 여보도?
어. 왜?
아, 안 먹을래.
왜?
기름기가 둥둥 떠다니네.
기름 있는 걸로 떠먹었으니까 그렇지.
웬만하면 먹으려고 했는데 못 먹겠다. 사이다?
사이다가 있어?
응.
아, 제로 사이다?
응. 콜라랑 사이다랑 그때 샀지. 아우, 콜라가 더 낫다. 이거는 사이다보다 진짜. 은하가.
아우, 배불러.
아유, 치우자. 아우, 에어컨 켜야, 켜야 될 것 같지 않아? 습해서? 계속?
아, 저 제습기랑 틀어놔. 일단 환기 좀 시켜야 돼.